자, 오늘 진로 설계 수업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자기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일, 이 학번 졸업생 노승훈입니다. 어, 저는 십삼 년도에 취업을 했고요. 이제 십삼 년도 취업할 당시 이제 삼성 에버랜드에 취업을 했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십칠 년도에 이직을 하게 돼서 이제 현대, 현재는 현대 엔지니어링이라는 회사에서 재직 중에 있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오늘 우리 후배들을 위해서 이렇게 귀한 시간을 내줘서 너무 감사하고요. 우선 본인이 학교 재학할 때 취업 준비를 어떻게 했는지, 왜냐하면 지금 이제 일 학년을 마치고 어, 이 학년에 올라오면서 어, 공무원을 가야 할지 아니면 취업을 해야 될지 좀 고민들이 많거든요. 예, 어떻게 취업 준비를 했는지 얘기 좀 해줄 수 있을까요?
네, 이 취업 준비는 제가 그 시간 순으로 좀 얘기해 드리는 게 편할 것 같은데요. 어, 이제 저는 이제 일 학년에서 이 학년 재학하면서 이제 주요 활동은 이제 학회장을 했고, 그다음에 이제 학교 공부도 좀 열심히 했고요. 그다음에 이제 케멕스 동아리 활동도 또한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이게 취업, 물론 학교 생활을 재밌게 하기 위해서도 했지만 이제 취업에 좀 도움이 되게끔, 되겠거니 해서 좀 한 경향도 있고요. 어, 그래서 이제 제가 본격적으로 취업을 준비한 건 이제 이 학년 때부터 준비를 했습니다. 네, 준비, 네.
그 학회장하고 동아리 생활을 같이 했다는 얘기네?
어, 예, 맞습니다.
아, 훌륭합니다. 자, 근데 그, 그런 그 대내외 활동을 하다 보면 취업에 대해서 좀 불안함도 있고 좀 막연함도 있었을 것 같은데, 어때요?
네. 네. 어, 이제 이 학년 재학하게 되면 아마 주변 친구들이 이제 교수님의 어떤 추천이나 이제 이런 방향으로 해서 취업을 많이 나가게 될 텐데 사실상 많이 불안하거든요. 이제 주변 친구들은 계속 나가고 다른 친구들은 공무원 준비를 하면서 계속 어떻게 보면 학교에 나 혼자 남아있는 듯한 좀 기분이 들 수 있어서 많이 불안한데 어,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학교에서 많이 도움을 얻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 불안한 마음을 이제 그 누구한테도 좀 옆에 친구한테도 얘기하기가 좀 어려운 부분이거든요. 이해하기도 어렵고 거기에 대한 해결 방안도 얘기해주기가 어렵기 때문에 어, 저는 저희 현성호 교수님에게 그 저희 불안한 마음에 대해 앞으로 진로에 대해서 그 많은 상담을 했고요. 그래서 교수님이 그때 해주신 얘기가 좀 불안해하지 말고 어, 너, 너가 할 수 있는, 그러니까 지금까지 학교 생활을 했던 것처럼 열심히 노력하다 보면 이제 좋은 곳으로 취업할 수 있을 거라는 얘기를 많이 해주셔서 제가 이 멘탈적으로 많은 도움을 받아서 어떻게 보면 제가 좋은 곳에 취업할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음, 아마 그때 그 동아리 엠티 그 한화 리조트를 갔을 때 그때 우리가 개인적으로 얘기를 좀 많이 했죠.
아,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자, 근데 우리 승훈이 같은 경우에는 학교 취업진로센터도 많이 활용하라고 내가 얘기를 해서 이용했던 것 같은데?
어, 예. 어, 네, 맞습니다. 이제 취업 준비를 한다는 게 또 주변에 나가는 친구들은 추천으로 가기 때문에 어떤 그런 약식 절차에 대해서 들어가기 때문에 취업에 대한 준비가 굳이 필요는 없거든요. 근데 취업 준비를 하게 되면 이제 면접, 그러니까 가장 기본적인 서류, 서류 통과를 해야 되기 때문에 서류를 작성하는 법이나 아니면은 그 직무적성 검사, 이제 인적성 검사라고 주로 많이 하죠. 그 인적성 검사를 볼 때라든지 이제 면접을 볼 때 저는 특히 도움을 많이 받았거든요. 그래서 저기 취업진로센터에 계신 선생님들 앞에서 저는 모의 면접 제가 찾아가서 물어봐가지고 이제 그 모의 면접도 진행을 해서 이제 그런 방향으로 취업진로센터에 많은 도움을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보통 우리 학생들이 교수님 추천으로 가는 경우에는 이런 절차가 사실 그렇게 중요하진 않지만, 그렇지만 이제 그래도 또 대기업이나 이런 쪽으로 취업을 생각하고 있는 학생이 있다면 아무래도 학교 취업진로센터를 활용을 해서 어, 이력서 쓰는 법이라든가 또는 면접에 대한 도움을 좀 받는 게 좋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어, 예, 예. 예. 네네, 맞습니다.
그리고 이제 학교를 졸업하면서 아마 그 승훈이 같은 경우에는 전공심화에 진학을 했던 걸로 알고 있는데, 물론 내가 이제 권하기도 했지만 어땠어요?
예. 예. 어, 전공심화를 하는 학생, 아, 저는 뭐 결과론적으로는 전공심화를 잘했다는 입장이고요. 어, 이제 왜 결과론적으로 잘했냐를 얘기를 드리면 취업하는 데 있어서 그게 도움이 됩니다. 실제로 도움이 되는 게 어떤 거냐면, 어, 이제 초대졸이랑 이제 대졸의 차이가 회사 입장에서 보면은 이게 학벌의 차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제 그, 제일 중요한 게 이제 급여 차이가 어느 정도 나기도 하거든요. 이제 급여 차이도 나고 어떤 배움에 있어서도 제가 봤을 때는 전공 심화에서 그 일, 이 학년 때 배웠던 내용을 더욱 심화하기 때문에 그 어떤 소방에 대한 지식을 익히는 데 있어서도 많은 도움이 됐다고 생각합니다.
그 앞으로 그 대학원까지 갈 생각으로 있는 것 같은데 맞아요?
어, 예, 맞습니다.
그 어떤 뭐 계기가 있나요?
어, 뭐 개인적인 욕심이 사실상 제일 좀 크고요. 그리고 앞으로 계속 소방 쪽으로 한다고 한, 저는 앞으로 계속 소방 쪽으로 할 생각이라서 이제 그쪽 분야, 소방 분야에 대해서 더욱 이제 또 더 깊은 지식을 좀 알고 싶어서 대학원 진학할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는 일단 기본적으로 학교 다니면서 취업 준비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이제 우리가 알아봤는데, 자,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이제 취업할 때 필요한 준비사항 뭐가 있을까요?
어, 이제 제일 처음 무조건 얘기 드릴 수 있는 거는 자격증 준비라고 얘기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어, 이 자격증이 왜 중요하냐고 얘기를 드리면 회사 입장에서 봤을 때는 사회 초년생들이 왔을 때 어떤 그 업무적인 엄청난 능력을 본다거나 아니면 너가 알고 있는 게 엄청 많을 거라는 보는, 보는 게 아니거든요. 이제 말 그대로 자격증을 통해서 이 친구가 이 소방 쪽에 얼마나 관심이 있고 노력을 기울였는지에 대해서 이제 알 수 있는, 어떻게 보면 그게 객관적인 척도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 자격증 준비는 꼭 하셨으면 하는 바람인데요. 혹시 그 저, 저 제가 다닐 때는 학교에서 이렇게 준비하는 프로그램도 좀 있었습니다. 그래서 요새는 좀 있는지는 아, 아, 있다면 꼭 저는 하는 거를 꼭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아, 요새도 어, 있어요. 어.
이제 어떤 그런 계기가 있어야지 공부를 시작했을 때 그게 좀 아까워서라도 공부를 하게 되니까요. 꼭 자격증 준비는 취업했을 때 이제 꼭 필요한 사항으로 좀 준비를 해, 해 주셨으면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우리 학교 교육과정 자체가 자격증 시험 과목을 위주로 해서 강의도 진행이 되니까 꼭 뭐 자격증 프로그램이 아니라 하더라도 정규 교과 시간에 열심히 하면 뭐 자격증 준비는 혼자서도 충분히 할 수 있는 예, 그런 상황이 전 된다고 생각을 해요.
아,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자, 그런데 이제 우리 승훈이 같은 경우에는 아마 그 후배들에게 자격증 시험 준비할 때도 어, 이렇게 매번 시험에 응시해서 하는 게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어때요?
어, 예. 그 특히나 이제 저는 이제 그 시험에 대해서 어- 어느 정도 이제 운이 좀 작용을 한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제 자기가 어느 정도 실력에 대한 베이스가 있다고 생각, 그러니까 베이스가 어느 정도 갖춰져 있는 상태에서 시험을 보면 계속 보게 되면 결국 합격의 선에 이른다고 저는 제 경험상으로 그렇게 느끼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필기 같은 경우는 주로 과년도 필기를 중심으로 공부를 하고 이제 실기는 암기 위주로 해달라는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예, 예, 맞습니다.
그거 외에도 또 영어 공부도 필요한가요?
어, 취업을 한다면 뭐 절대적인 조건이라고 얘기 드릴 수는 없지만 그 영어를 한다고 하면 그 흔히 얘기하는 시너지 효과라는 게 엄청 발휘될 수 있거든요. 이제 어, 취업을 했을 때 영어가 된다고 하면 가산점, 많은 가산점을 받을 수 있고요. 어, 이제 뭐 지금 제가 재직하는 회사 같은 경우는 뭐 영어를 할 수 있다고 하면 이제 해외 주재원도 파견을 나갈 수 있는 그런 어떤 그 경험에 대한 많은 기회가 주어질 수 있기 때문에 영어 공부는 필요하다고 생각이 합니다.
자, 우리 학생들이 사실 영어 공부하면 되게 힘들어 하는데 어떻든 그 어려운 그 어려운 과정을 좀 더 한다면 남들보단 조금 더 어, 아, 앞서 나갈 수 있는 예, 그런 팁이 될 수 있다는 얘기죠.
아, 네.
자, 그렇다면 이제 여러 가지 얘기를 해주셨는데 취업에 대한 무슨 팁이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어, 우선 그 취업 팁은 가장 핵심적으로 얘기 드리고 싶은 거는 취업을 하기 위해서는 그 취업에 대한, 그러니까 어느 회사가 그 취업 공고를 냈는지에 대해서 알 수 있어야 되거든요. 근데 이거는 그 누구도 알려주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취업을 하기 위해선 본인이 뭐 매일이 됐던 뭐 이틀에 한 번이 됐던 삼 일에 한 번이 됐던 이제 취업 사이트들 있잖아요. 이제 뭐 사람인이라든지 음, 뭐 잡코리아라든지 아니면 뭐 소방과 관련된 카페들이 있습니다. 그런 카페들에서 취업 정보도 올라오기 때문에 이제 그런 곳에서 이제 취업에 대한 정보를 꼭 알아야 되니까 그래야 지원을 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그 취업 팁이라고, 팁이라고 얘기 드리면 어, 본인이 취업을 취업을 하기 위해서 그 취업 공고를 찾으려는 노력을 매일 해라. 저 같은 경우도 어, 어떻게 보면 이직을 할 수 있었던 계기가 이제 매번 이제 취업에 대한 어떤 좋은 자리가 있는지에 대한 서칭을 통해서 이직을 또 한 거기 때문에 어, 이거는 뭐 직장 생활을 하는 직장인으로서의도 필수 자세가 될 수 있고 취준생으로서의도 필수 자세가 될 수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우리 승훈이가 권하는 거는 이제 취업을 준비할 때 그냥 가만히 넋놓고 있지 말고 매일매일 사람인이라든가 사람인입니다.
네, 맞습니다.
또는 잡코리아 또는 구글 검색 또는 내가 희망하는 회사, 예를 들어서 뭐 석유화학 회사라고 하면 뭐 에스케이 석유화학이라든가 뭐 지에스 정유사라든가 이런 회사의 홈페이지를 통해서 어, 매일매일 그 구인 광고에 대한 정보를 좀 입수했으면 좋겠다 이런 얘기죠.
네. 네, 맞습니다.
그러면 이제 회사를 보통 이제 그 정할 때 학생 입장에서 잘 모르니까 어, 어떤 점을 주로 회사를 그 정할 때 판단해야 되는 기준이 뭐예요?
어, 우선은 본인이 판단을 한다고 하면 우선은 어, 주변에 아시는 분들이 있으면 가장 좋긴 하겠죠. 근데 뭐 주변에 아시는 분들을 찾기가 쉽지 않을 뿐더러 또 같은 같은 그 회사에 다니더라도 그 소방 쪽 직종에 있는 있기도 어렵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취업 포털 사이트 이제 카페에서 많은 정보를 좀 얻었고요. 그 다음에 잡플래닛이라는 사이트가 있거든요. 이제 그곳에 보면 그 네, 잡플래닛이라는 사이트가 있습니다.
잡 플래닛? 응.
고- 거기에 보면 이제 재직자들, 재직자나 퇴직자들이 그 기업에 대한 평가를 남겨놨습니다. 그 복지는 어떤지, 연봉은 어떤지, 이제 이런 정보를 알 수 있기 때문에 어, 어떻게 보면 취준생들에서 가장 받아들일 수 있는 가장 좋아하는 정보들이 어떻게 보면 거기 좀 모여 있는 편이기 때문에 한번 그, 그 사이트를 좀 이용해 보는 걸 추천해드립니다.
자, 우선 취업에 대한 여러 가지 그 팁을 좀 알려줬는데, 자, 우리 지금 승훈이 같은 경우에는 삼성 에버랜드, 사실 누구나 또 가고 싶어하는 회사고, 또 대기업에 취업을 했는데, 그런 대기업에 관련된 소방 직종에는 어떤 회사와 또 직종에 어떤 게 있는지, 예, 그런 걸 좀 얘기 좀 해줬으면 좋겠어요.
어, 우선 제가 지금 하고 있는 거는 저는 건물 관리업을 하고 있는데요. 이제 요 분야, 요 부분으로만 따로 좀 얘기를 하겠습니다. 어, 지금 저희가 그 소방 쪽에 많은 자리들이 있는 게 건물 관리 분야가 꽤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뭐 엘지에는 서브원이 있고요. 지금은 에스엔아이 코퍼레이션이라는 회사명으로 아마 변경이 됐을 거고, 그 다음에 삼성은 이제 에버랜드로 시작했지만 그 지금은 에스원으로 돼 있고요. 그 현대는 지금 현대 엔지니어링이 좀 자, 그 건물 관리를 하고 있고, 이제 한화 같은 경우에는 한화 육삼시티, 어, 이, 이 정도로 아마 네 개 곳 정도 들 수 있을 겁니다. 어, 그래서 업무 자체는 이제 대기업분들은 그 흔히 얘기하는 협력사를 주로 관리하는 업무를 주로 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본인이 본인이 이제 필드에 있지만 어떤 관리자의 입장으로서 하는 거기 때문에 그 전반적인 업무에 대한 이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전반적인 업무에 대한 절차 과정들을 해나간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이게 좀 설명하기가 어려 어렵.
아니, 어, <clears throat> 주로 이제 삼성 같은 경우에는 방재실 근무, 그 다음에 에스원 같은 경우는 건물 관리, 또 호텔 신라 또는 웰스토리 뭐 이런 데는 소방 관리 뭐 이런 거를 한다는 얘기잖아요.
아, 방지. 예.
자, 그 외에도 이제 시설관리공단이라든가 또는 시청 공무원 중에 방재나 재난 담당자 또는 학교, 뭐 학교, 대학교, 또 병원 어, 이런 쪽에도 보통 공통적으로 소방 관련 그 채용 공고가 난다고 하는 얘기잖아요.
네. 네.
네, 그래서 우리 학생들에게 좀 대기업, 뭐 우리가 흔히 들은 뭐 삼성이나 조선 이런 거 말고도 학교나 병원이나 또는 뭐 시청 공무원 이런 쪽으로도 좀 폭을 넓혀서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다. 이런 의도로 얘기를 한 거죠.
네.
예, 그래서 우리 학생들이 듣기에 조금 어렵게 느낄 수 있지만 음, 한정적으로 생각하지 말고 취업의 폭을 좀 넓게 생각해서 예, 준비를 했으면 좋겠다. 그런 얘기고, 사실 어떻게 보면 그런 그 어, 회사에서 채용 공고를 낼 때는 기본적으로 이제 공통적으로 요구하는 사항이 이제 서류에서 이력서, 당연히 이제 물론 자격증 있는 친구가 없는 친구가 다를 것이고, 또 이 년제를 졸업한 했는지 또는 사 년제 학사학위가 있는지 이런 차이도 좀 있을 거고, 예, 또 학점은 또 양호한지, 예, 뭐 이런 것들을 전반적으로 공통적으로 어, 파악한다는 얘기죠.
네. 네.
그래서 그런 공통사항이 돼 있다면 어느 회사든지 좀 지원할 수 있는 예, 준비가 된다.
어, 네네. 그런 얘기. 네.
뭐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네.
그러니까 내가 듣기로도 대기업에서 이제 학점을 보는 이유는 어, 이 학생이 학교 생활을 정말 성실히 했는지 안 했는지 그런 거를 판단하는 기준이지 그 학점이라는 게 절대적인 건 아니잖아요.
네. 네네.
그 대략 그 우리 승훈이가 생각하기에 학점은 사 점 오 만점에 어느 정도 수준이면은 회사로부터 내가 이렇게 선택받을 수 있을까요?
아,
뭐 삼 점 영 또는 삼 점 오 뭐 기준이라는 게 대략
어, 흔히 뭐 커트라인으로 치면 제가 그 에버랜드 입사할 때 동기들이 한 삼십 명 정도 있었는데 보통 학점은 그래도 한 삼, 최소 삼 점 오 이상들은 네, 최소 삼 점 오 이상.
음, 삼 점 오 이상. 그러니까 삼 점 오 이상은 좀 학점을 확보를 해놔야 이런 대기업 같은 나중에 이력서를 낼 때도 서류 전형에서 통과할 수가 있다.
네네, 맞습니다. 네. 네네.
이제 그런 얘기를 해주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그 우리 학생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걸 텐데 대기업 한 대기업을 선호하는 이유는 여러 가지 복지라든가 또는 일반 중소기업보다 이제 급여에서 좀 차이가 생겨서 대기업을 선호하는 건데 어때요? 연봉 수준은?
어, 이제 제가 십삼 년도에 취업할 당시 좀 기준으로 얘기 드리면.
그럼 칠 년 전이네.
그렇죠.
예, 지금 기준은 아니고.
그때 예, 그때 당시에 제가 이제 삼천팔백 정도로 기억하거든요. 이제 삼, 예, 정확히 삼천팔백칠십만 원인가 이제 이 정도로 딱 기억을 하는데.
삼천팔백. 음, 그럼 거의 사천만 원에 육박하는 돈인데, 그 당시에 내가 알기로 칠 년 전이면 일반 소방 중소기업체 같은 경우에는 연봉이 한 천오백에서 한 천칠백 이사였던 걸로 기억이 난단 말이에요.
아, 그렇죠. 예.
그 대기업이니까 거의 뭐 더블 이상이네요.
음, 네.
네, 계속 해주세요.
네. 네, 그럼 복지 얘기해도 될까요?
네, 복지에 대한 얘기 또.
어, 네. 그래서 이게 어떻게 보면은 그 내가 좋은 회사를 다니고 있다라고 느낄 수 있는 게 뭐 돈적인 부분도 있지만 그 복지적인 부분이 있는데요. 이제 에버랜드에 다녔을 때는 이제 대기업에 공통적으로 있는 건 이제 어, 복지 포인트를 기본적으로 지급을 해주고요. 이제 요거는 뭐 공무원도 있다고는 알고 있는데, 어, 맞습니다.
일 년에 한 육십만 원 정도 쓸 수 있는, 예, 그걸 이제 공무원들도 이제 있는 경우가 있고 없는 경우가 있고, 예.
네, 요 육십만 원 정도 있고, 네네. 그리고
또 학자금 지원도 해주죠. 자녀들.
아, 자녀들 학점은 좀 해줍니다. 예, 학점은 좀 해주고, 네, 대학까지 다 나오고요.
그 대학까지 등록금 다 나오죠? 예. 그리고 또 뭐 기억이 잘 안 나실지 모르겠지만 어디 휴가 갈 때 콘도 같은 것도 어, 그 좀 지원해주는 편이고, 또 명절 때 뭐 떡값이라고 해야 되나?
아, 네네, 있습니다. 예, 있습니다. 네네. 어, 네네.
예.
그런 것도.
내가 너무 잘 알고 있지. <laughs> 그래서 이제 대기업에는 이런 것들이 있는 거고, 이제 중소기업은 이런 부분에서 조금 좀 미흡하지 않나, 이제 이런 생각을 한다는 얘기고요.
<laughs> 네.
자, 그럼 어떻든 그 어려운 과정을 거쳐서 취업을 했는데, 취업할 때 정말 힘들었던 점, 어려웠던 점 뭐가 있을까요?
어, 그 어려, 제가 어려웠던 점은 이제 좋은 곳을 취업하기 위해서 그 정보가 되게 제한적이라는 거였거든요. 그러니까 어디서 정보를 얻을 데도 없고 카페를 검색한다고 해서도 이제 요즘은 되게 많아졌어요. 요즘은 이제 뭐 전문대 나온 친구들도 이제 카페에다 어떤 이 글을 많아져서 이제 데이터가 되게 많아졌는데 제가 할 당시에는 그 데이터가 없어서 그 회사에 대한 정보라든지 어떤 일을 해야 되는 건지 연봉은 어떤지 복지는 어떤지에 대한 그런 좀 막연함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지금은 그런 제가 그런 거에 대한 어려움을 겪었지만 지금은 그런 어려움을 해소할 수 있는 더 좋은 조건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지금 취업을 준비하시는 분들에게 더 좋은 환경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우리 승훈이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보면 졸업생 중에서 그래도 대기업에 취업을 해서 후배들이 굉장히 그 부러워할 만한 에, 그런 에, 취업처, 취업 자리를 간 건데, 학교 선배로서 또 사회 선배 또는 인생 선배로서 우리 후배들이 그 승훈이에게 언제든지 연락을 좀 해서 도움을 요청을 해도 될까?
어, 네, 그럼요.
어, 어, 연락처를 어떻게 하지?
그럼요. 어, 연락처를 그,
이제 연락처는 저를 통하면 언제든지, 예, 예, 연락이 가능하다고 하니까, 혹시 이 얘기를 들으면서 아, 나 승훈이 선배한테 좀 도움을 받고 싶다 하는 친구들이 있다면, 어, 현성호 교수님한테 예, 연락을 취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아, 네. 네.
혹시 회사 생활은 몇 년 차죠, 올해?
어, 제가요? 연차로는 팔 년 차입니다.
팔 년 차.
네.
뭐 에피소드 같은 거 있어요?
연차로 팔 년 차. 아, 에피, 에피소드요? 어,
그 내가 알기로는 삼성 에버랜드에 근무하면서 그 근무하니까 그 에버랜드 입장권 같은 것도 주변 지인들한테 좀 나눠주고 그랬던 것 같은데.
아, 아, 네, 어, 있습니다, 있습니다. 그게.
예, 내가 다 기억을 되살려줘야 되나?
아, <laughs> 네, 근데 에버랜드 복지 같은 경우에 이제 연간 백삼십만 원 정도의 이제 상, 그 이용권이 나왔거든요.
아, 이용권이.
뭐, 네, 그래서 그거를 뭐 연간 회원권도 쓸 수 있고 자유이용권도 쓸 수 있는데 이제 그걸로 이제 많은 이런 그 주변 지인분들한테 나눠주면서 어떻게 보면 많은 인기를 얻었습니다. 네.
그렇지. 어우, 참 좋은 얘기네.
<laughs> 네, 그리고
일단 삼성 에버랜드에서 백삼십만 원 정도.
어, 네네.
예. 보- 보통 복지 포인트가 연간 육십만 원인데 그거 외에 별도로 또 그렇게 혜택을 주나 봐요?
어, 네, 별도 혜택이 있습니다. 그래서 뭐 좀 특이한 걸 얘기 드리면 제가 에스원 다녔을 때는 이제 치과 진료가 일 년에 육십만 원 정도 볼 수 있게끔 돼 있었습니다.
음, 음.
그래서 그 회사를 이직하기 전에 치아를 다 치료하고 나왔습니다.
야, 그러면 결과적으로 월급 말고도 여러 가지 혜택을 누릴 수 있는 거네요.
어, 네네. 저는 그 복지라는 부분이 정말 무시할 수 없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 우리 학생들이 물론 이제 지금 이 얘기를 들으면서 아, 좀 그 내가 이제 그 결정하지 못했던 부분들에 대해서 여러 가지 좀 결정도 할 것 같은데, 사실은 어떻게 보면은 우리 학생들이 아, 나 이 적성에 잘 안 맞을 것 같아, 잘 안 맞는 것 같아, 이런 친구들도 있고, 또 아, 맞나 수강을 한번 계속 한번 꾸준히 해보고 싶어 하는 친구들도 있을 것 같은데, 후배들에게 좀 아, 이 얘기는 꼭 해주고 싶다, 뭐가 있을까요? 그러니까 이제 후배들이 우리과 과훈이 뭡니까? 우리과 과훈.
과훈이요.
우리 과훈. 이제 목표를 세우면 목표가 나를 이끈다.
아, 예, 예. 목표가 아, 네.
모른 척하지 말고. 어, 내가 이제 입학할 적마다 그런 얘기를 누누이 하는데, 예, 긴장하지 말고 편안하게.
<laughs> 아, 지금 좀 긴장해가지고. 네. 아, 네. 네.
이제 뭐 이제 거의 시간이 이제 다 돼가는 것 같은데, 그 우리과 과훈이 목표를 세우면 목표가 나를 이끈다는데 불구하고, 불구하고 우리 학생들이 아직까지도 목표 설정이 안 되는 친구들이 좀 있어요. 그 후배들에게 좀 해주고 싶은 얘기 없어요?
어, 저도 사실상 뭐 입학했을 당시에 뭐 소방이라는 거를 정말 하나도 모르고 왔거든요. 근데 이게 내가 어떻게 공부를 하다 보고 소방에 대해서 계속 어떤 공부나 이런 소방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들으면서 어떻게 보면 그 자격증을 딴다든지 이런 작은 성취감으로 인해서 이제 어떻게 보면 저는 앞으로 계속 소방을 할 생각이라고 마음을 먹었던 것 같아요. 어, 만약에 뭐 이 영상을 보는 친구 중에서 뭐 자기가 꼭 정말 하고 싶은 일이 있다.
라고 하면 뭐 그 일을 꼭 해야 되겠지만 어, 이 소방학과에 들어와서 이 소방학과에 대한 공부를 열심히 하다 보면 저는 그 소방에 대해서 많은 흥미와 재미를 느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뭐 취업이 됐든 공무원이 됐던 어, 지금 재학하고 있는 중에서 어, 열심히 하다 보면 이제 본인이 원하는, 그러니까 취업이 됐든 공무원이 됐든 그 방향을 개인이 선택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아, 여러 가지 얘기를 좀 많이 해줬는데, 예, 정리 좀 하겠습니다.
네.
예, 정리 좀 할게요. 우선 그 취업, 사실 오늘 이 진로 설계 그, 그 영상은 이제 공무원 쪽보다는 취업 쪽으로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되는지를 안내를 해주기 위해서 시작된 겁니다. 자, 그 취업 준비할 때 첫 번째 제일 중요한 거 뭐라 그랬죠 아까? 학교 그 취업 진로 정보 센터를 이용을 해서 이력서나 면접에 대한 정보를 좀 획득하는 거.
네.
두 번째가 자격증은 꼭 좀 취득했으면 좋겠다.
네.
그게 이제 어떤 자격증이든지 뭐 위험물 산업기사든 소방설비 산업기사든 또는 컴퓨터 관련된 자격증이든 어떤 자격증이든지 관계없는 거죠.
네. 어, 예, 맞습니다. 도움이 됩니다.
예, 그래서 어떤 자격증이든지 관련 없이 좀 이력서에 한 줄 한 줄 늘려가는 게 좀 중요하다는 얘기를 한 것 같고, 그 다음에 사람인이나 또는 잡 어, 코리아라든가 이런 그 취업 사이트를 통해서 정보를 좀 수집하는 게 좀 중요하다, 이런 얘기를 해준 것 같아요.
네네.
그래서 이제 취업에 대해서 어려움이 있다면 이제 교수님이나 또는 선배나 이렇게 통해서 좀 그 정보를 입수하는 게 좀 좋을 것 같은 생각이 들고, 요즘 이제 어제 그제 최근에 뭐 산불도 나고 또 뭐 이천에서 냉동창고에서 화재도 났는데 화재에 대한 또는 안전에 대한 사회적 요구가 높아지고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 보면 소방안전관리과 재학하고 있는 건 나름대로 자부심을 가져도 생각, 자부심을 가져도 나는 생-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승훈이 생각은 어때? 앞으로 이 안전, 소방안전에 대한 전망?
네.
어.
아, 네네. 뭐, 제가 생각하는 전망은 앞으로 이제 모든 경제 논리가 수요와 공급의 논리니까 앞으로 더 안전에 대한 게 강화되다 보면 어떻게 보면 소방안전관리과를 졸업해서도 설 수 있는 자리가 많을 겁니다. 이제 저도 에스원의 소방으로 시작했지만 이제 현재는 이제 그 현대자동차 본사 건물의 안전관리자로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소방 업무를 하는 동시에 안전관리자 업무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앞으로 저희 재학생들이 취업에, 취업을 할 수 있는 그 폭이 더 넓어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내가 이제 이거를 놓쳤네, 아까 얘기하다가.
아, 네.
보통 이제 학생들이 그 근무 시간, 뭐 이런 거 궁금하거든요. 왜냐하면 요즘 친구들은 아침 일찍 가서 밤 늦게까지 일하고 그러면 개인 시간이 없는 거에 대해서는 어, 조금 좀 불안해하기도 하고 좀 불편하기도 하니까 어, 대기업 직장 생활하면서 보통 근무 시간은 어땠어요?
어, 근무 시간이 그 주 오십이 시간이 시행이 되면서 그 근무 시간을 프로그램 프로그램으로 되어 있습니다.
음, 음.
그래서 오십이 시간이 지나게 되면 모든 이제 그 전산 장비라든지 모든 것을 이용할 수 없기 때문에 어, 그게 없더라고요.
자동 퇴근.
어, 네, 자동으로 퇴근하게 됩니다.
보통 아침에 몇 시간?
어, 보- 저희는 팔 호제라서 아침 여덟 시까지 가서 저녁 다섯 시에 퇴근.
음. 다섯 시에 끝나고.
네,
야, 좋은 직장 생활하네.
토요일은 잘 쉬고 있습니다. 예.
예. 그럼 이제 직장 생활 팔 년 차인데 이거 비밀일 것 같은데 뭐 연봉 좀 살짝 공개해줘도 돼요? 지금 현재 팔 년 차로서.
아, 제가 앞자리만, 앞자리만 얘기 드리면 앞자리는 오.
앞자리만? 예, 예. 오자로. 야, 그럼 팔 년 차에 오천만 원대의 연봉을 받고 있다는 얘기네요. 아, 우리 후배들이 되게 부러워할 것 같은데. 자, 이제 어, 영상을 종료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혹시 뭐 하고 싶었던 얘기, 못한 얘기 있어요?
어, 네. 그 아까 그 교수님 통해서 취업할 학생들 연락하라고 이제 교수님이 얘기해 주셨는데 저는 아직까지도 취업 공고를 많이 찾아보고 있고 이제 지금 팔 년간 근무하면서 다른 곳들도 면접을 좀 많이 봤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진짜 취업할 수 있는 학생들, 학생들에게 제가 많은 도움을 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꼭 취업 생각 있으신 분들은 교수님 통해서 연락 주시면 어, 제가 칼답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